태국과 캄보디아 국경, 언제든 확전으로 번질 수 있었던 이곳에서 단 한 번의 공습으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적을 융단 폭격으로 초토화시키자던 미국의 방식은 현실 앞에서 처참히 박살났고 산악과 도심이 맞닿은 상황에서 정밀 타격 능력이 뛰어난 대한민국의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태국 상공을 가른 F-16은 미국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산 전환 패키지가 적용된 순간 폭발은 정확했고 민간인은 살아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숨가빴던 그날의 상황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시작됩니다. 저는 26년간 나토 합동작전 분석실에서 근무해온 영국 출신 군사분석관입니다. 제 이름은 마이클 앤더슨이고 벨기에 브뤼셀 본부에서 전 세계 분쟁, 국가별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늘 숫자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공군기 대수, 포병 사거리, 작전 예산, 병력 동원 가능 인원, 지형의 고도 차이까지도 모두 엑셀 파일 속 셀 안에 담겼습니다. 전쟁이란 결국 계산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많은 병력, 더 강한 화력, 더 넓은 점령지를 확보한 쪽이 승리하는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감정이나 명분 같은 것들은 변수일 뿐이었고 변수는 언제나 배제해야 할 요소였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 공식 안에서 늘 주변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무기를 만드는 나라라는 평가는 들었지만 전쟁의 판을 바꾸는 나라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미국이나 러시아, 유럽의 방산 강국들이 중심에 있었고 한국은 그저 그 뒤를 따라가는 나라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는 첫 보고를 받았을 때도 저는 그저 또 하나의 국지적 충돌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국경 분쟁은 드물지 않았고 보통은 외교적 압박이나 제한적 교전으로 끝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판단이 얼마나 틀렸는지를 저는 곧 직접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태국 동부 국경 인근 캄보디아와의 경계선에서 불과 8km 떨어진 지점에 대형 카지노 단지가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관광시설이었지만 위성 정찰 결과 그곳은 무장 조직의 거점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중국제 드론이 국경을 넘나들며 태국 영공을 침범하고 있었고 소형 로켓포와 박격포가 국경 초소 근처에서 여러 차례 관측되었습니다. 현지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밤이면 트럭들이 단지 안으로 들어가고 낮에는 철조망과 초소가 추가로 설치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범죄 조직의 거점이 아니라 준군사 시설로 변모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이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공군이 직접 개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나토 본부는 태국 측의 요청으로 현장 분석관 한 명을 파견하기로 했고 그 역할이 제게 주어졌습니다.
방콕에 도착한 뒤 저는 태국 공군이 급히 마련한 임시 작전 분석실로 이동했습니다. 낡은 격납고를 개조한 공간이었지만 벽 한쪽에는 최신 위성 화면이 설치되어 있었고 실시간 영상이 끊임없이 흘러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지형도가 펼쳐져 있었고 붉은 펜으로 표시된 좌표들이 빽빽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는 활주로가 보였고 전투기 몇 대가 이미 대기 상태로 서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디지털 시계는 새벽 3시 17분을 표시하고 있었고 방 안의 긴장감은 숫자처럼 차갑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무전기에서 짧은 교신이 흘러나왔고 F-16 편대 4대가 활주로를 떠나 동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편대는 국경선을 넘지 않았고 태국 영공 안쪽에서 비행 경로를 유지했습니다. 이건 표준적인 절차였고 국제법상 아무 문제가 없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잠시 뒤 첫 폭발이 화면 속에 나타났습니다. 섬광이 번쩍이고 연기 기둥이 수직으로 솟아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폭발 범위가 너무 좁았던 것입니다. 보통 공대지 미사일이 떨어지면 주변 건물까지 파편과 충격파가 퍼져나가지만 이번에는 표적으로 지정된 건물 하나만 무너졌고 그 옆에 구조물들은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화면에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손가락으로 폭발 지점과 주변 건물 사이의 거리를 재보았는데 고작 30m 정도였습니다. 저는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F-16은 미국산 전투기이고 미국식 공습 패턴은 제가 수없이 분석해온 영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눈앞에서 벌어지는 장면은 제가 알던 방식과 달랐습니다. 산악 지형과 도심이 뒤섞인 복잡한 환경에서는 보통 오차를 감수하거나 피해 범위를 넓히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정확도를 높이려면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작전 시간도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타격은 달랐습니다. 불필요한 파괴는 전혀 없었고 폭발은 정확히 계산된 지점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여기까지만이라고 선이 그어져 있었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작전실 안을 둘러보았는데 태국 장교들의 표정에는 긴장은 있었지만 놀라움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 결과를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만 놀라고 있었고 그 사실이 오히려 더 놀라웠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정밀도가 가능한 것일까요? 산의 능선이 시야를 가리는 환경에서 어떻게 표적만 정확히 타격할 수 있었을까요? 레이더 방해 전파가 있었을 텐데 유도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한 것일까요? 이 모든 질문의 답이 곧 제 앞에 나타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정밀함은 즉흥적인 판단의 결과가 아니라 이미 계산이 끝난 뒤에 실행된 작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작전이 종료된 뒤 태국 공군 장교 몇 명이 위성 화면을 되돌려보며 데이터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좌표 입력 시간, 탄착 오차, 타격 각도, 폭발 반경, 이 모든 숫자들이 화면 옆 패널에 정렬돼 나타났습니다. 숫자들은 이상할 정도로 정돈돼 있었고 오차 범위는 제가 지금껏 본 어떤 작전보다 좁았습니다. 탄착 오차가 3m 이내라는 수치가 화면에 떴고 저는 그 숫자를 두 번 확인했습니다. 산악 지형에서 야간 작전 중에 나온 수치라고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그중 한 장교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떤 무장을 사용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가 돌아보지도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 한국산 정밀 유도키트를 장착한 활공폭탄이라고 말했습니다. F-16 기체는 미국산이지만 거기에 장착된 유도 장치와 폭탄은 한국에서 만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랑도 설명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실을 전달하는 톤이었고 마치 당연한 선택이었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뭔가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산 유도 장치라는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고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다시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산의 능선을 따라 꺾이는 비행 궤적, 도심과 맞닿은 경계선에서 정확히 멈춘 폭발 반경, 민간 건물과의 거리 계산까지 모두가 하나의 그림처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좋은 무기를 사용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비행 경로 자체가 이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었고 폭발 범위 설정도 주변 환경을 완벽히 고려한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하나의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환경에서 무기를 개발해왔는지를 말입니다. 그 생각이 떠오르자 모든 것이 설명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산이 많은 나라입니다. 국토의 70% 이상이 산지이고 도시와 산이 맞닿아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평지가 오히려 드물고 인구 밀집 지역도 산자락과 붙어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울만 해도 북한산과 남산이 도심 한복판에 있고 부산은 산과 바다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그 환경에서 수십 년 동안 훈련하고 그 지형을 기준으로 무기체계와 운용 방식을 발전시켜 온 나라였습니다. 북쪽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산악 지형에서의 정밀 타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을 것입니다. 민간인과 군사 목표가 가까이 붙어 있는 환경에서 오차는 곧 재앙을 의미했을 테니까요. 그리고 저는 다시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지대를 바라보았습니다. 산이 이어지고 그 사이로 마을과 도로가 파고든 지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골짜기를 따라 형성된 취락, 능선 너머로 보이는 카지노 단지, 산기슭에 바짝 붙은 국경 초소들까지 모든 것이 한국의 동해안이나 휴전선 인근 지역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한국이 태국에 넘긴 것은 무기 하나가 아니라 산악 지형에서 싸워온 수십 년의 경험 그 자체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를 타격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었고 민간 지역과 군사 목표를 어떻게 분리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 체계였습니다. 태국이 한국을 선택한 이유도 이제는 명확해 보였습니다. 작전이 끝난 뒤 저는 태국 공군 참모부 회의에 참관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한 고위 장교가 지난 2년간의 준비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태국은 여러 나라의 무기 체계를 검토했지만 결국 한국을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태국의 국경 지형과 가장 비슷한 환경에서 실전 경험을 쌓은 나라가 한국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무기는 성능은 뛰어났지만 대부분 평지나 사막 환경을 전제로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태국이 직면한 문제는 산과 정글, 그리고 민간인이 뒤섞인 복잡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태국이 받아들인 것은 단순한 장비 도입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공군 교관단이 6개월간 태국에 상주하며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산악 지형에서의 표적 식별 방법부터 정밀 타격 후 피해 평가 기법까지 모든 과정을 이전했습니다. 정비 매뉴얼도 새로 작성됐고 기후와 습도를 고려한 장비 관리 기준도 함께 넘어왔습니다. 어디까지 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에 대한 작전 원칙도 공유됐습니다. 그 선택이 오늘 새벽의 결과를 만들고 있었고 그 결과는 숫자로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무기 거래가 아니라 전쟁 수행 방식의 이전이었다고 말입니다. 카지노 단지 북쪽에 위치한 통신 중계시설이 화면 속에 표시됐고 두 번째 편대가 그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위성 화면을 확대해보니 그곳에는 위성 안테나 3개와 송신탑 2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태국 정보부 분석에 따르면 이 시설을 통해 조직의 모든 명령이 전달되고 자금 거래 신호도 암호화돼 송출되고 있었습니다. 드론 관제 시스템도 여기서 작동하고 있었고 국경을 넘나드는 모든 무장 이동도 이 통신망을 통해 조율되고 있었습니다. 폭발 이후 위성 신호 분석 결과 해당 지역의 모든 통신망이 순간적으로 끊겼습니다. 화면 속에서 신호 강도를 나타내던 그래프가 일제히 0으로 떨어졌고 더 이상 어떤 전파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명령 전달 경로가 사라지자 조직 내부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자금 흐름을 추적하던 금융정보팀도 거래 신호가 중단됐다고 보고했습니다. 드론 관제 신호도 끊겼고 국경을 넘나들던 무인기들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총성이 오가지 않았지만 전쟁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싸움은 사람을 쓰러뜨리는 전쟁이 아니라 구조를 무너뜨리는 전쟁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라 신경망을 끊는 방식이었습니다. 연결이 끊기자 예상하지 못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국경을 넘어 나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첫 그룹은 새벽 5시경에 국경 검문소에 나타났습니다. 12명 정도였고 대부분 동남아시아 출신으로 보이는 젊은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카지노 단지 안에 감금돼 있던 이들이었습니다. 사기와 협박으로 끌려와 강제노동을 하던 사람들이었고 이름도 기록도 남지 않은 채 갇혀 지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통신이 끊기자 감시 체계가 무너졌고 전자 잠금 장치도 작동을 멈췄으며 조직원들 사이의 연락도 두절되면서 통제력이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태국 경찰과 국경수비대가 그들을 보호하며 임시 수용시설로 이송했고 의료진이 현장에 배치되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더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28명, 35명, 41명으로 숫자가 늘어났고 저녁 무렵에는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몇 달째 햇빛을 보지 못했다고 했고 일부는 여권을 빼앗긴 채 빚을 갚으라는 협박을 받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총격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삶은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정밀함이 파괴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히려 살리기 위해 필요한 기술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표적은 조직의 중심 건물이었습니다. 카지노 단지 안쪽 깊숙한 곳에 위치한 지휘부였고 5층짜리 콘크리트 건물이었습니다. 위성 사진을 보니 그 건물에서 불과 200m 떨어진 곳에 민간 마을이 있었습니다. 나무로 지은 가옥 20채 정도가 모여 있었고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조금만 빗나가도 민간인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위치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느리게 접근하면 대공방어 시스템이 작동할 위험이 있었고 순서를 두고 타격하면 상대가 대응할 시간을 주게 됩니다. 그때 태국 공군작전 지휘관이 내린 결정은 명확했습니다. 4개의 목표를 동시에 제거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지휘부 건물, 무기고, 차량 집결지, 그리고 예비통신시설까지 4곳을 같은 순간에 끝낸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시간 차이는 1초 이내여야 했고 오차 범위는 5m를 넘어서는 안 됐습니다. 이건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전에서 구현하기는 극도로 어려운 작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전실 안의 분위기는 차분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훈련으로 여러 차례 시뮬레이션을 돌렸고 성공률을 계산해 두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새벽 공기 속으로 4대의 F-16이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습니다. 각 기체는 서로 다른 목표를 향해 비행 경로를 잡았고 고도와 속도를 미세하게 조정했습니다. 화면 속에서 4개의 점이 각각 다른 궤적을 그리며 움직였고 저는 그 움직임을 숨죽이며 지켜보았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됐고 10초, 5초, 3초가 지나갔습니다. 화면 속 시계가 정확히 같은 순간을 가리켰고 4대의 전투기가 동시에 무장을 발사했습니다.
폭발은 정확히 같은 순간에 일어났습니다. 위성 화면 속에서 네 곳이 동시에 붉은 섬광으로 뒤덮였고 연기가 수직으로 치솟았습니다. 대공포는 방향을 잡을 시간조차 없었고 조직의 지휘 체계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작전실 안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고 그 침묵 속에서 누군가 작게 숨을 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화면을 확대해보니 지휘부 건물은 무너졌지만 그 옆 민간 마을은 온전했습니다. 나무 가옥들은 그대로 서 있었고 마당에 세워진 빨랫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200m 거리에서 폭발이 일어났는데도 충격파는 정확히 계산된 범위 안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그날의 싸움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공습 이후 국경은 빠르게 조용해졌습니다. 캄보디아 쪽에 배치됐던 무장병력은 단지 밖으로 철수했고 상대 조직은 더 이상 어떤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위성 감시 결과 트럭 이동도 멈췄고 드론 비행도 중단됐으며 국경 인근의 무장 활동도 사라졌습니다. 외교 채널을 통해 협상 제안이 들어왔고 긴장은 완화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침묵은 항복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계산이 끝났다는 신호였습니다. 더 이상 싸워봐야 이길 수 없다는 판단이 내려진 것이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추가 작전을 중단했고 대신 국경 감시 체계를 강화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동남아시아의 여러 나라가 같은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의 군사 분석가들이 이 작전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관련 보고서가 각국 국방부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이 주목한 것은 발사된 미사일의 개수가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끝냈는지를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민간인 피해 없이, 국제적 비난 없이, 그리고 추가 확전 없이 분쟁을 종결시킨 방식 자체가 하나의 모델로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나토 본부로 돌아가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고 그 보고서의 제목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정밀 타격을 통한 분쟁 통제 사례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가자 태국의 국경선은 점처럼 멀어졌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그날 새벽을 차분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왜 이 전쟁은 이토록 조용히 끝났을까? 왜 민간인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을까? 왜 상대는 더 이상 맞서지 않았을까 하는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열어보니 답은 분명했습니다. 한국은 더 센 무기를 가져온 게 아니었습니다. 산을 읽는 기술, 경계를 계산하는 기준, 싸움이 커지기 전에 멈출 줄 아는 판단, 그 모든 것을 태국에 그대로 이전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은 지켜졌고, 그래서 전쟁은 번지지 않았으며, 그래서 상대는 더 이상 움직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한국은 무기를 수출한 게 아니라 지형을 이해하고 전쟁을 통제하는 방법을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 이전을 넘어선 전쟁을 대하는 철학의 이전이었습니다. 26년간 전쟁을 숫자로만 계산해온 제게 이 경험은 새로운 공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승리는 더 많은 화력이 아니라 더 정확한 판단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은 지형을 이해하고 사람을 지키며 전쟁이 확산되지 않도록 통제할 줄 아는 나라에서 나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을 다르게 보게 되었고 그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질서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 신뢰는 숫자가 아니라 결과로 증명된 것이었고 그 결과는 태국 국경의 조용한 새벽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